이제 올리브는 어, 저희가 생각하기에 여기 제주도에 어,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작물이다. 어, 그래서 지금 되게 이제 새롭게 시작하고 있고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그렇긴 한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 특히 제주도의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노지 감귤, 그 면적을 다 대체할 수 있는 작물이 뭐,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, 지금 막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열대, 수많은 아열대 작물들 다 어, 그때 올리브랑 다 같이 십사 년 전, 십오 년 전에 다 같이 시험으로 다 재배했었던 그 아열대 작물들 모두가 다 그 시설 재배, 가온 재배 하고 있거든요.
음, 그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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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맞아요. 음, 음, 음,
그런데 그 작물들은 사실 만감류하고 싸우는 거지, 만감류 시설에서 이미 하고 있는, 아니면 시설을 지을.
음, 음,
근데 그분, 그것도 어느 정도 계속해서 커 나가겠죠. 그런데 제주 전체를 다, 전, 가장 많은 면적을 아우르고 있는 노지 감귤을 사실 다 대체할 수는 없죠. 어, 다 그거는 어, 영농 비용에 따른 이제 문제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 영농 비용, 고영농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.
음, 음, 음,
근데 그런 점에서 어, 되게 경쟁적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을 선택하는 그런 삶은 아까 제가 그 과거에서 살았던 서울에서의 삶이니까 만감류나 그 아열대 작물 뭐 아, 애플 망고 이런 거는 이제 제 선택과는 맞지 않았고, 아, 조금 더 어, 로우 리스크를 가지더라도 미디움 리턴을 할 수 있는 그런 노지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재배하면서, 그런데 이거 가지고 좀 더 더 고부가가치적인 어, 미래를 좀 꿈꿀 수 있는 작물이 뭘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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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거 이제 생각했을 때 올리브가 되게 좋았었던 그런 작물인 것 같습니다.